<clears throat> 음, 방금 거는 좀 꿀사나 나왔, 꿀사 나왔다. 아, 이거 좀 모자라는데. 아이, 까비. 어쩔 수 없지. 돌아갑니다. 이번에도 안 됐네요. 헬모드. 시아큐로님 어서오세요. 이거는 일반 난이도예요. 어때요? 쉬워 보이죠, 이거? 이거 이렇게 쉬울 수가 있네, 이거? 그냥 점프만 하면 그냥 가지는데, 이거? 막 그냥 구름이 막 땅 도착해 있고 이렇게 쉬울 수가 있나? 막 과일 막 굴러오는데 안 맞아, 이거. 이거 맞으라고 이거 던지는 거 아님. 이거 맞으라고 던진 거 아님, 이거. 이거는 하드 모드가 아니라 그냥 일반 난이도인데 그냥 딱 봐도 쉽잖아요, 그쵸? 그냥 여기 그냥 딱 타이밍 맞춰서 날아가면 되는데 아까부터 좀 타이밍 이상해갖고 이거. 예, 이렇게 가면 되는 건데 여기는 좀 운빨이 좀 필요해요. 이 저번에 그 못 갔죠? 그 번개맨으로. 아, 하필이면 닭이에요, 그쵸? 이번에 닭이 나왔는데, 아, 이렇게 되면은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닭으로 한번 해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. 아, 오케이. 갓게임 꼈어요. 나가질 못하죠? 아주 좋아요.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이거 안 될 것 같죠? 거리가? 그래서 대충 안착을 해줘요. 그러면 이쪽 날만 좀 조심해주면 돼요. 오케이. 긁혔지만 괜찮습니다. 생활기스. 생활기스, 생활기스. 저때 여기서 막 죽어놓고선, 아, 그때는 이 게임이 그 좋은 그걸 몰라서 막 똥게임 똥게임 했던 거고, 이 게임이 얼마나 쉬운지 이제 깨닫고 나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.
판 올려요. 이게 정식 루트거든요. 좀 점프하는 게 어렵다 그러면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. 어려운 거 아니에요. 어려운 거 아니야. 어, 지금 대나무 헬리콥터랑 번개맨 나왔죠? 그냥 봐요. 보다가 어, 안전할 것 같은데 하면은 갑니다. 대부분 오른쪽 벽에 붙어서 가면은 그냥 가면 돼요. 사기치는 것 봐. <laughs> 아, 이거 사기 아닌데? 한 번만 잡숴봐. 아, 오케이. 똥게임 전문가님? 전문가 아닙니다. <laughs> 알트 에프 포 그냥 좋아할 뿐입니다. 그런 사, 그런 사람 아닌데. 자, 번개맨 있잖아요. 번개맨 딱 써줘요. 딱 가요. 어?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단 말이야. 뛰어봐요. 어디까지 갈 수 있어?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. 그쵸? 그냥 가는 거예요. 알트 에프 포 그 어려운 게임 아닙니다. 수상하게 똥게임을 잘하시는 분. 아닙니다. <laughs> 이걸 좋아하시나? 이거 안 좋아할 수가 있나? 잠깐만. 이건 브금 들어야 돼. 못 참지 이거. 잠깐만. 여긴 이 맵은 또 그 전 스테이지에서 고통을 받으신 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힐링하는 타임. 응? 힐링하는 타임. 얼마나 신나요? 그냥 지나가기만 하면 애들이 알아서 피해가. 점프만 하면 돼. 이게 게임인가? 아, 아. 방금 건 좀 각을 잘못됐다. <laughs> 너무 오랜만이라. 그냥 달려가다가 그냥 부딪힐 것 같으면 피하면은 피해져요. 방금 건 좀 약간 방심하고 있었던 건데 너무 쉽다 보니까 마음을 놓고 있었던 거지. 음. 이거 봐, 이거 봐. 이 더하기 이, 이 더하기 이 곱하기 육이잖아요. 그쵸? 멧돼지 날라와요. 그냥 피해요. 이러고 피하면 된단 말이야. 어, 앞에서 뭐 오네? 피하면 돼요. 응? 이게 어렵나? 가운데 마이크 나오잖아요. 그쵸? 피해주고. 아저씨가 서있네? 길을 막고 있어? 나와. 이러고 같이 가면 돼요. 너도 나랑 같이 고통받는 거야 하면서.
응? 뭐 어렵나? 뭐 어려운 거 있었나요? 여기, 여기? 아, 아, 여기가 어렵다고? 아, 여기 그렇게 어려운 데 아닌데. 그냥 대충 각 맞춰요. 각 맞춰서 대충 맞춰. 좀 높네? 좀 낮춰요. 좀 밑- 밑에? 요쯤, 요쯤, 요쯤? 요쯤, 요쯤, 요쯤? 아, 좀, 좀 더 높게? 아, 얘가 닭들이, 어, 됐네요. 닭들이 좀 사춘기라서 애들이 그 말을 안 들어요. 자, 닭인데 닭 필요 없거든요. 그냥 대충 번개맨 씁니다. 그래서 날아가요. 자, 여기 왔으면 이거 깨트립니다. 대나무 헬리콥터 나왔죠? 자, 이걸 타야 되는데 점프를 해도 되고 그냥 타도 돼. 근데 저는 점프를 할 겁니다. 자, 대나무 헬리콥터 나왔죠? 그래서 그냥 대충 탑니다. 타고 타요. 타서 타서 자, 저기 타는 건데 여기 타이밍 잘 재야 돼요. 여기 까딱까딱거리죠? 자, 여기서 타서 저기 넘어가요. 자, 이거 탑니다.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요. 올라가요. 오른쪽으로 가요. 아, 잠깐만. 타야 되는데. 오케이. 대충 이러고 올라가 타면 된단 말이에요. 자, 여기서 중요해요. 여기서 딱 가서 대나무 헬리콥터. 그래서 대나무 헬리콥터. 이러면 벌써 여기 도착이네? 응? 벌써 여기 도착이야. 이게 말이 되나 이게? 이게 게임인가 이게? 응? 공이 안 내려와 왜? 오죠? 아, 공이 아니네. 콩나무였네. 아무튼 계속 올라가요 그냥. 별거 없어요 여기. 응? 올라가면 돼요. 바베벗 찾으셨어. <laughs> 그냥 대충 가면 된다는 말이에요. 아니 얼마나 써? 이거 지금 뭐 세 번 죽어서 세 번. 아, 뭐 많이 처음에 많이 죽긴 했는데 여기 와서 한 번도 안 죽었잖아요, 그쵸? 어떻게 보면 여기가 제일 쉬- 제일 쉬운 걸 수도 있어. 응? 여기가 제일 쉬운 걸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응?
아니 이거 왜 어렵지 이게? 아, 아, <laughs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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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이거 지금 얼마나 쉬운지 보고, 어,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거 때릴 겁니까? 아, 아, 아. 아, 자, 탈비님 정기구독 선물 감사합니다. 시아큐루님 축하드려요. 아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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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아니, 나 이 게임 얼마나 쉬운지 알려드리고 싶을 뿐인데. 잠깐만. 아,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아니, 이, 이 게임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주는 건데 그게 그렇게 그런가? 약 판다고요? 아니, 잘 봐요. 지금 제가 죽은 횟수가 지금 약 파는 걸로 보입니까 지금? 세 명 죽었, 세 명, 세 명. 예? 세 명 죽었어요. 이게, 이게 약 파는, 이게 맞나 이게? <laughs> 아니 그냥 이거 그냥 여기 오면 통나무 피하고 이게, 이게 끝인데 이거? 이거 맞나 이게? 그쵸? 두, 아, 이거, 이걸, 아, 이걸 두 번이나 죽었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<laughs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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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잠깐만요. 아니, 예? 지금 중요해, 중요해, 중요해. 이 게임이 얼마나 쉬운지. 통나무만 피하면 그냥 그 엔딩까지 갈 수 있단 말이에요. 그쵸? 자, 여기서부터는 통나무가 안 내려와요. 왜냐? 여기가 정상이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쉬울 수가 있나, 이 게임? 와, 이 수많은 키보드. 응? 게임을 얼마나 못해야 이렇게, 어? 끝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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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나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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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왜요? 나 아무것도 안 했어. 나 아무것도 안 했어. 나, 나 이거 그 쉬, 쉽다고 이거 알려준 것 뿐인데. 왜, 왜, 왜. 자전거 가득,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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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